자, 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헌상입니다. 네, 이헌상의 황금바닥. 네. 자, 아, 카카오 티비 통해서 또 카카오 플러스 친구 통해서 매일 리뷰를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가 음, 주말에는 리뷰가 없고요. 그죠? 평일에 이제 계속해서 리뷰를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예. 자, 오늘 리뷰 살펴보겠습니다. 예. 자, 오늘은 이제 경협주 얘기 잠시 예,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표적으로 이제 현대건, 엘리베이하고 현대건설하고 어, 요 얘기를 좀 해드리도록 할 거고, 그 다음에 카페 이십사 계속해서 리뷰를 해드리고 있고요. 어, 주가가 제가 바닥으로 얘기해드렸던 십만 원부터 해서 지금 뭐 십삼만 원대까지 연일 급등세를 보여주고 있죠. 자, 어제는 제가 의류 에프엔에프하고 한세실업을 리뷰해드렸고요. 그죠? 오늘 두 종목 모두 급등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한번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희한하죠? 잘, 아, 변곡점을 말씀을 드리고, 어제 F&F 또 한세실업, 예, 모두 오늘 모두 올 급등을 했어요. 주성엔지니어링하고 DMS, 그러니까 최근 들어서 반도체 장비 또 오엘이디 관련한 뭐 장비 종목군들, 이런 종목군들이 흐름을 계속 타고 있습니다. 제가 어, 일월 초, 일월 중순에 그들 종목이 한 일 년 반의 부진을 끊고, 그래서 제가 대표적으로 덕산 네오룩스도 그죠? 바닥에서 설명을 드리고 또 급등을 했고요. 지금은 조금 숨고르기 보이고 있죠. 그래서 오늘은 주성엔지니어링, 그 다음에 장비업체 DMS 요거로 또 설명을 드립니다. 오늘 화장품, 오늘 깜짝 실적을 내놨던 한국콜마가 오늘 급등을 했는데, 자, 후속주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블씨엔씨하고 제닉까지 한번 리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동영상 리뷰는 카톡 플러스 친구, 또 카카오톡 티비, 그죠? 예, 그 다음에 유튜브 통해서 모두 다 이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어, 최근에 이제 저희 쪽에 회원가입 하시는 분들 많은데, 제가 포트폴리오는 지금은 이렇게 설정을 해드립니다. 경협주들. 왜냐하면 여긴 승부를 봐야 되거든요. 그 다음에 경협주 외에 다른 바닥주들, 그죠? 다른 바닥주들도 같이 예, 설명을 드리고, 또 이쪽으로 편입을 핵심 종목으로 편입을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그죠? 네. 음, 자, 그리고 저희 이벤트는 이번 주까지는 이제 계속 진행이 되는데요. 어, 이렇게 하십시오. 요 에이아르에스로 저희가 이제 공이삼사구공사사칠구로 어, 이벤트를 진행 에, 중입니다. 와우넷, 와우넷에 오셔서 방송도 보실 수 있고요. 오전 방송, 오후 방송. 그 다음에 문자 메시지로 매수 매도 전략을 드리고, 와우밴드 앱을 통해서 또 방송 참여 못 하시는 분들이 보유 종목 점검이라든지 시황에 대한 전략들을 여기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와우넷 아이디가 있어야 됩니다. 예, 와우넷 아이디. 그래서 와우넷 사이트에 오셔서 회원이 아니신 분들은 회원 가입하시고, 어, 제 파트너스 방송으로 요 시간대 오전에 이제 개장 전에서 열한 시까지, 오후에는 두 시 삼십 분부터 세 시 반까지 이렇게 들어오실 수 있고요.
혹시라도 이렇게 해서 어, 접속이 안 되시는 분들은 저희 사무실로 공칠공 팔이삼구 사이오오로 예, 전화를 주셔서 사이오오 전화 주셔서 와우넷 아이디를 알려주시고 에이알에스로 가입했는데 방송을 못 듣는다 그러면 와우넷 아이디를 알려주시고 접속이 가능하게끔 도와달라고 하시면 또 도와드릴 겁니다. 자, 저희가 이 개월 반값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이 개월에 육십육만 원 아주 저렴하게 진행이 되고 있고요. 하루에 만 원권이니까 뭐 커피 한 잔 안 드시는 가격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오늘 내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자, 오늘 우선 경협주 얘기를 먼저 어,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경협주 얘기들. 네. 어, 경협주 얘기들 먼저 좀 드려보도록 할 텐데, 지금 경협주들은 좀 숨고르기죠. 제가 이번 주까지는 좀 숨고르기가 나올 거라고 그랬습니다. 엄밀히 따지면 사실 숨고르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자리에요. 여러분들은 마음이 급할지 모르겠지만, 자, 제가 삼 라운드 매수를 해야 된다는 자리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시월 삼십일. 정확하게 바닥이었습니다. 이때 추가 매수든 신규 매수든 하셨어야 된다. 현대엘리베이는 상징적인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리뷰를 좀 드리는 겁니다. 대표적으로. 그죠? 자, 이 자리. 그러면 그 이후에 이런 자리, 이런 자리 계속 저는 매수를 시켜드렸어요. 제가 한국경제TV 통해서 많은 프로에 이제 출연을 했습니다. 지금은 이제 매주 화요일 밤 아홉 시에 출연을 하고 있지만, 어, 나올 때마다 계속 사두시라고 그랬죠. 근데 이거를 예를 들어서 기술적으로 매매를 했느냐. 아, 이렇게 깨지니까 팔아야 되고, 이렇게 음봉 깨지니까 팔아야 되고, 아니죠. 계속 홀딩하게끔 해드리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말이죠. 요 자리. 이렇게 음봉 나온 자리도 저는 매수를 해야 된다고 해서 매수를 시켜드렸습니다. 저가에. 그죠? 지금은 그렇습니다. 이거는 이 차 북미 정상회담까지 가야 되는 게임입니다. 최소한. 지금이 삼 라운드라고 그랬습니다. 이 삼 라운드. 삼 라운드는 이 차 북미 정상회담까지가 삼 라운드고, 그 이후에 사 라운드도 있습니다. 그거는 그때 그림을 그려드리죠. 그런데 지금은 어떤 상황이냐. 새로운 호재거리가 안 나올 수 있는 자리예요. 그죠? 새로운 호재거리가 안 나올 수도 있는 자리예요. 다만 악재가 있느냐? 없어요. 왜? 이십칠 일에서 이십팔 일 북미 정상회담을 앞두고 다음 주에 이제 실무회담을 또 합니다. 자, 성과가 없으면 이십칠 일, 이십팔 일 날 날짜가 잡히지 않았어요. 그리고 비건이 평양에 갔다 와서 바로 장소는 확정이 됐습니다. 하노이로. 그러면 아무 성과가 없었다? 그죠? 다음 라운드로 넘어가지 않았을 뿐더러 확정도 안 됐을 거예요. 그죠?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잘 체크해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그죠? 아, 예를 들어서 북한의 상응 조치들이 있죠. 미국이 북한이 원하는 상응 조치, 종전선언. 종전선언을 뛰어넘는 평화협정으로 가기 위한, 아, 다자, 아, 평화협의체를 구성한다라고 하잖아요. 그런 얘기 나오고 있습니다. 경제 패키지 얘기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북한이 종전선언, 그 다음에 연락사무소, 그죠? 이거 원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대북제재 완화, 그리고 개성공단 금강산 관광. 그죠? 예. 개성공단에 무게를 줘야 되냐, 금강산에. 이, 이쪽이 좀 더 낫죠. 근데 이런 것들은 이제 시작이란 말이에요. 시작. 그죠? 예. 자, 어, 제가 볼 때는 최근 들어서 이 종목은 십이만 원 초반에서 십일만 오천 원까지 변동폭이 크지 않아 기껏 해봐야 오 퍼센트 폭 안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변동이 생길 수 있지만 이거는 저가 매수해야 되는 그런 기회로 삼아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현대건설 한번 볼까요? 현대건설. 현대건설도 마찬가지. 삼 라운드 시작점이 여기라고 그랬습니다. 여기 정확하게 저가의 매수 사인을 드리고 지금까지 홀딩 의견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 중간에 이런 자리 이런 자리, 예를 들어 사만 오천 원, 사만 원, 칠, 팔천 원, 오만 원, 오만 원 초반, 오만 오천 원, 그죠? 어, 육만 원 이런 데 사신 분들도 저는 계속 홀딩 의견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죠? 왜? 팔 게 아니고 단기 매매 할 게 아니에요. 그죠? 예. 자, 지금도 마찬가지, 이거 역시 마찬가지로 한 오 퍼센트 폭 내에서 변동이 좀 있지만 이 정도, 그죠? 주가가 쉬지 않고 또 차근히 올랐으면, 아, 이런 거는 숨고르기죠. 어디? 여기랑 비슷한 숨고르기죠. 자, 현대건설은 어, 주봉을 한번 보시게 되면 장기전으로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십 년 동안 한번 보시게 되면 지난 십 년 동안 주가는 볼 일이 없었습니다. 살 일도 없었고. 하지만 지난해부터 변화가 생기는 거예요. 이건 하나의 덩어리죠. 그죠? 어, 과거 건설주들 가장 좋지. 중동 특수가 있었던 중동붐. 그죠? 하지만 제이의 특수는 중동이 아니라 북한에서 만들어질 겁니다. 이거는 장기전으로 봐야 됩니다. 나중에 일 년 뒤, 이 년 뒤, 삼 년 뒤, 오 년 뒤에 저를 기억을 하십시오. 응? 네. 자, 그러면 그 다음 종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카페 이십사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카페 이십사. 아, 제가 황금바닥을 얘기해 드렸습니다. 예. 다들 어, 저는 좀 하는 스타일이 다르죠. 대부분 사람들이 여기서 물렸어요. 그죠? 티비만 틀면 어디만 가면 카페 이십사 매수해야 된다고 성장성이 좋고 뭐 어쩌고 저쩌고 얘기가 많은데 여기는 오를 일이 없다라고 그랬죠. 더 이상. 네. 자, 그때부터 한 반년 지나서 제가 딱 바닥으로 나타난 지점이 바로 여기 지난 일월달 바닥이라고 그랬습니다. 구만 원 중반, 십만 원 초반 모두 바닥. 여기는 매수해서 홀딩해야 된다라고 그랬습니다. 지금 십삼만 원대까지 올라왔습니다. 얼마가 아, 지금 올라왔습니까? 지금 삼십 퍼센트나 올라왔습니다. 삼십 퍼센트나. 계속 가고 있죠. 자, 이 종목은 올해가 실적이 대폭 turnaround하는 해입니다. 카페 이십사에 예를 들어서 한번 보시죠. 네, 오늘 한번 보시게 되면 이건 제가 만든 수급 박스인데요. 수급 박스.
플레이스토어에서 다운받아서 무료 버전도 여러분들이 이용하실 수 있어요. 네. 자, 수급 패턴 자동으로 분석해주죠. 금상첨화의 변곡점이라고 합니다. 오늘 어마어마한 물량들이 여기저기서 들어왔다는 얘기죠. 수급 한번 볼까요? 여기에는 개인 투자자들, 외국인 기관, 투신, 연기금 다섯 가지 매수 주체만 보여드립니다. 예. 자, 연기금이 이틀째 많은 물량을 샀고요. 그죠? 이 종목을 핸들링하는 거는 외국인이라고 그랬습니다. 개인들은 계속 파는 구조죠. 그러니까 아직 고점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죠? 자, 이 종목은 어, 제가 십만 원 또 구만 원 중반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장기전으로 봤을 때는 가령 십만 원이 이십만 원 가면 백 퍼센트 게임을 하는 거고요. 그죠? 십오만 원 가면 오십 퍼센트 게임을 하는 것이다. 그죠? 예. 자, 지금 십사만 원, 십오만 원대 열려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한번 시작하면 차근히 올라가고 그런 스타일입니다. 예. 그죠? 예. 자, 카페 이십사 제가 바닥을 잘 잡아드렸고요. 자, 두 번째는 어제 소개해드렸던 에프엔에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프엔에프. 에프엔에프. 자, 에프엔에프는 자, 어, 어제 뭐라고 했냐면, 물론 이 종목의 바닥은 여기였고 변곡점은 여기였습니다. 자, 어제 다시 설명을 좀 드렸는데 오늘 어, 얼마가 올라면 장중에 구 퍼센트나 급등을 했어요. 그래서 어, 오늘 뭐 저희 사무실로도 많이 연락이 오셨어. 고맙다는 얘기도 많고 오늘 거의 뭐 시가에 사서 뭐 장중에도 많이 먹었다 이렇게 하시는데, 자, 에프엔에프 그동안의 실적 어, 쇼크 때문에 많이 주가가 떨어졌다. 그죠? 바닥을 만들었다는 거죠. 바닥은 어디서 만들었느냐? 바로 여기서 이제 나왔다 이거예요. 그죠? 여기서 나왔다 이거예요. 근데 에프엔에프는 기관들이 핸들링하는 주식이에요. 그죠? 기관들이 핸들링하는 주식이에요. 자, 여기다가 뭐라고 했냐면 엠엘비 운동화 빅볼 청키. 그죠? 엠엘비 운동화 빅볼 청키. 빅볼 청키. 이게 지금 대박 히트를 치고 있죠. 대박 히트를 치고 있습니다. 예. 그죠? 어, 지금 뭐 칠 차 reorder까지 들어갔다라고 나오고 있는데 지금 어, 아주 히트를 치고 있나 봐요. 지금 에프엔에프 한번 수급 상황 보시게 되면 이렇게 쭉쭉 들어오고 있습니다. 연기금도 최근 들어서 계속해서 발을 담그고 있고 기관 투자자들 거의 쉬지 않고 계속 사고 있죠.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 자, 요거 한번 보세요. 요거는 양음 블럭. 여러분들이 수급 가지고 분석을 잘 안 될 때 양음 블럭, 일단 굵직한 돈은 여기서 들어온 거예요. 그 다음에 블럭 박스를 만점으로, 그러니까 만점이 없다가 한두 칸 뭐 지지부진하다가 만점으로 딱 돌파하는 요 자리. 여기가 자금 들어온다라는 시그널이 있는 지점이에요. 거기서부터 어때요? 계속해서 돈이 들어왔죠. 그 자리가 어디예요? 여기에요. 예. 그죠? 음. 일단 내일 백이십일 선 부근에서 어, 아마 물량도 조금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돌파 시도는 계속해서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한세실업 한번 보도록 하죠. 어제 한세실업 음, 리뷰를 드렸는데 오늘 한 십 퍼센트 급등이 나왔습니다. 예, 오늘 십 퍼센트 급등이 나왔습니다. 예. 그죠? 한세실업. 자, 한세실업 한번 볼게요. 네.
자, 한세실업도 뭐라고 그랬냐면 대표적으로 turnaround. 그죠? 음, 그죠? 대표로, 어, 대표적으로 turnaround. 예. 어, 그래서 어, 작년에는 좀 부진했지만 올해는 돌아서는 해가 될 것이다 라고 했죠. 자, 요거 요 수급 박스에 가셔가지고요. 요거 한번 보세요. 실적 추정치 보기. 네, 실적 추정치 보기 한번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어, 이천십칠 년도에 영업이익 오백육십억, 그 다음에 이천십팔 년도 지금 한 삼백팔십, 사백억 아래로 나올 것 같아요. 당연히 떨어졌겠죠. 근데 올해 한 칠백억대 전망된단 말이에요. 두 배 이상 turnaround를 시작하는 거예요. 여기서 전반적으로 어떤 흐름을 보는 거예요. 자, 금상첨화가 연속이 되고 있다. 수급을 동하여 보니까 외국인들 꾸준하게 사고 있고 기관들 이틀 동안 대량의 순매수를 잡고 있다. 그것이 어디냐? 바로 어제 오늘이 된다라는 거죠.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 자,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 어떻습니까? 이 밑에는 거래량인데 이 거래량 가지고 여러분들이 수급 분석이 잘 안 되죠. 블록박스, 이 저기 양은 블록을 보시면 돼. 아, 여기 뭉칫돈이 계속해서 들어왔구나. 자, 여기서는 일시적으로 빠졌구나. 하지만 음의 블록 한두 칸은 의미 없다. 그럼 다 의미 없다가 최근에 의미 있는 게 어디예요? 바로 전날, 어제. 그래서 제가 어제 요 자리, 그죠? 어제 리뷰를 좀 드렸습니다. 자, 오늘 십 퍼센트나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죠? 오늘도 아래 보시면 양은 블록으로는 만점이 나왔습니다. 자, 이제 이만 오천 원 돌파 시도도 아마 시작이 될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주성엔지니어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성엔지니어링. 자, 주성엔지니어링 제가 바닥주로 이제 꾸준하게 얘기를 좀 해드렸습니다. 덕산 네오룩스도, 그죠? 예. 자, 덕산 네오룩스. 자, 바닥주로 이미 지난해 연말에 얘기해드렸지만 최근에 이 화살표 자리에서 계속해서 바닥주를 리뷰를 드리고 방송에서도 자, 지금 이렇게 급등을 하고 있고 요 며칠 숨고르기 있을 거라고 그랬죠. 지금 숨고르기 정도예요. 근데 주성엔지니어링은 뭐냐? 자, 지금 이제 반도체, 또 오엘이디 뭐 이런 관련한 장비, 또 소재 업체들 이런 종목군들이 지금 반전을 보이고 있습니다. 왜? 한 일 년 반 정도 죽여놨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실적 뭐 다 안 좋고, 그죠? 그 다음에 수주 최악이었고, 하지만 이미 최악을 찍었다 이거예요. 그래서 반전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지금 주성엔지니어링 같은 경우에는 아마 올해 실적이 작년보다는 상당히 어, 좋아질 것이다. 어? 좋아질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주성엔지니어링의 실적 추정치 한번 보시게 되면, 자, 한번 보세요. 이천십칠 년도에는, 자, 이천십칠 년도 한번 보실까요? 예. 이천십칠 년도. 이천십칠 년도. 물론 수주 기대감이나 이런 것들은 이천십칠 년도 한 영업이 한 사백억. 그 미리 반영해서 다 올라갔습니다. 근데 이천십칠 년도 유월, 칠월 여기를 기점으로 해서 반도체 장비주들, 뭐 오엘이디 관련한 종목군들 전부 다 고점 맞고 일 년 반씩 다 떨어졌습니다.
작년에는 빠지는 거였고요. 올해가 도는 해입니다. 그죠? 올해가 도는 해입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최근 들어서 자, 제가 말씀드리고 나서 꾸준하게 좀 올라가고 있죠. 그죠? 꾸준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백이십일 선을 이거는 넘긴 거라고 봐야겠죠. 그죠? 예, 백이십일 선을 일단 넘기고 있다라고 봐야 되겠죠. 그죠? 백이십일 선을 일단 넘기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한번 보시게 되면, 최근 들어서 한번 보시게 되면, 자, 양은 블럭으로 한번 보시게 되면, 이렇게. 자, 여기가 블록박스를 만점으로 돌파한 자리. 여기 만점 있죠? 그 자리가 변곡점. 여기서부터 자금 들어온다는 거예요. 요거는 일시적으로 하루 빠진 거죠. 자금이 하루 빠진 거예요. 다음날 양의 블럭입니다. 그러니까 돈 빠지다 만 거예요. 하루. 의미 없다. 요거 일시적으로. 음의 블럭 한두 칸은 의미 없습니다. 이거 다. 그러면 최근에는 이것도 들어온 거 들어온 거 꾸준하게 들어온 거 잠겨 있는 거죠. 내일이 이제 중요하겠죠. 그런데 수급 패턴을 보니까 수급 패턴을 보니까 연기금이 최근 들어서 조금씩 매수하고 있더라. 자, 내일 이 종목이 이 고점을 돌파하느냐. 요게 이제 관건이 되겠죠. 자, 그런데 아마 그 분위기를 타고 갈 가능성이 높다. 그죠? 주성엔지니어링. 자, 그 다음에 DMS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은 이제 뭐 반도체, 그 다음에 디스플레이, 뭐 엘시디나 오엘이디 이 세정 장비 업체인데, 에, 주가 흐름 한번 보시게 되면 굉장히 오랜 시간 푹 꺼졌습니다. 그죠? 주가 얼마? 만 이천 원대부터 해서 사천 원대까지 푹 꺼졌죠. 그죠? 푹 꺼졌습니다. 최근 들어서 이렇게 살아나고 있는 중입니다. 자, 요 종목의 흐름을 보면 지금 이렇게 타고 있죠. 어, 지금 엘시디 쪽에서 이제 오엘이디 비중, 오엘이디 세정 장비 이쪽 비중을 늘리고 하고 있습니다. 예, 중국이 올해 중국 엘시디 업체들도 오엘이디 투자를 많이 늘릴 것이다. 그동안에 너무 빠졌더라. 그래서 이 종목군들도 지금 순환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갑자기 막 급등하는 놈들도 나타나고요. 그죠? 디엠에스는 아직은 좀 덜 오른 종목이다 이거죠. 그래서 지금 대략 한 오천 원 어, 중반, 한 오천오백 원 요 정도 오일선 타고 움직일 가능성이 좀 있는 거예요. 그런데 빠진 폭을 따져보면 만 이천 원대부터 해서 사천 원대까지 떨어지면서 이건 뭐 건이 다 죽은 거였죠. 죽은 거였습니다. 이제 오천 원대 넘어서면 이제 새로운 회복의 시작을 보여주고 있다. 그런데 재미난 거는 추세를 전환하고 있다 이거죠. 장기 추세. 자, 그러니까 이쪽 고점하고 최근의 고점을 연결하면 지금은 이렇게 돌고 있는, 그래서 DMS. 자, 요 종목은 요 파란색 백이십일 이평선, 녹색선이죠. 백이십일 평선 위에서 아마 놀게 될 것이다. 요 종목의 주봉을 한번 보시게 되면 지금 이렇습니다. 주봉상으로는 그림이 또 명확하죠. 그죠? 이번 주 양봉. 최소한 여기, 그죠? 예, 육십 주 이평선이 있는 이 자리까지 올라가서 여기 돌파 시도가 또 나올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어, 주목해서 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화장품 한번 보겠습니다. 한국콜마.
오늘 한국콜마가 어, 아주 깜짝 실적을 내놨어요. 그죠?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화장품주들에 대해서 뭐라고 그랬냐면 이미 작년 말에, 그죠? 작년 말에 바닥이다. 바닥이라고 얘기했습니다. 한국콜마는 여기서 알아두셔야 되는, 한국콜마는 추가로 좀 더 오를 수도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 종목을 사는 게 아니라 이거는 보는 거. 그 외에 장기간 떨어졌던, 굉장히 오랜 시간 죽여놨던 화장품주들이 있거든요. 걔들을 또 봐야겠죠. 그래서 얘는 보는 놈이에요. 여기서 어, 이번에 이제 깜짝 실적을 내놨는데, 그죠? 자, 이거는 이 종목이 이제 화장품 쪽에서 어떤 선도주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종목을 사는 게 아니라 말씀드린 대로 후속주. 그러니까 얘는 잘 보세요. 이천십팔 년도 여기입니다. 그죠? 제가 과거에 바닥 잡아드린 게 여기였어요. 근데 이천십팔 년도 여기였고 이천십칠 년도 여기였는데 실제로 많이 안 떨어진 거예요. 그냥 한 육만 원에서 구만 원 박스예요. 그런데 다른 화장품 종목군들은 대거 지난 이천십오 년 기준으로 해서 어마어마하게 죽여놓은 종목들이 많죠. 대표적으로 에이블씨엔씨. 자, 이 종목은 어떤 점수를 보셔야 되냐면, 자, 여기 이천십일 년 또 여기 이천십오 년, 십육 년 해갖고, 자, 주가가 삼만 오천 원에서 만 원대까지 이제 주저앉았습니다. 유상증자도 한번 했죠. 그죠? 그리고 리뉴얼 작업을, 그죠? 하고 있는데, 이 종목은 뭐냐면, 화장품 이제 오디엠이나 오이엠 업체들도 있지만, 이 종목은 직영점을 많이 운영을 해요. 그래서 추후에 이제 향후에 어, 중국인 관광객들이 한국에 많이 오게 되면 매출이 많이 늘어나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물건 만들어서 납품하는 이게 아니라 직영점과 점포를 많이 운영하다 보니까 <clears throat> 이익의 질이 다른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로 주목을 해봐야 되는 거죠. 그죠? 주가 자체는 지금 주봉으로 한번 보시게 되면 이렇습니다. 최근에 뭐 지지부진한 것 같아도 만 원에서 만 이천 원 살짝 올라왔고 주봉상으로는 이렇죠. 시간 투자를 하면, 자, 왜냐하면 이 종목은 삼만 원, 삼만 원 초반대에서 거의 뭐 지금 만 원대 아래로 밀렸다가 이제 만 원대로 올라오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에이블씨엔씨, 자, 이 종목은 한 번 움직일 때 급등하죠. 이날은 또 상한가 갔어요. 상한가 갔어요. 그죠? 대량 거래 만들어질, 이거보단 좀 더 많아야겠죠. 그죠? 대량 거래 터지면 일어선다 이거예요. 직전 고점이 있는데 이거 넘어서면 본격적으로 시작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 한번 참고해 보시면 되겠고, 마스크팩 업체 중에서 제닉. 네, 제닉. 자, 이 종목도 바닥을 논할 수 있다. 그죠? 바닥을 논할 수 있다. 자, 보시게 되면 굉장히 오랜 시간 죽여놨습니다. 그죠? 이천십오 년부터 죽여놨습니다. 사드 여파. 그죠? 그때서부터. 지금 이제 여기 와 있어요. 그죠? 예, 여기 와 있어요. 이 종목도 물론 좀 가벼운 부분이 있어요. 가벼운 건 있어요. 그죠? 하지만 아, 돌아서 뭐 가 자리에 와 있다 이거죠. 자, 요거까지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어, 제가 이렇게 해서 준비를 했는데요. 어, 그리고 어, 저희가 이벤트는 이번 주말까지 계속 음, 진행을 합니다.
음, 내일이 이제 금요일이거든요. 다음 주를 위해서 이번 주말에 매수해서 넘어갈 부분에 대한 전략을 또 드리도록 할 테니까 요 에이알에스로 공이삼사구공 사사칠구 요거 통해서 가입하실 분들 이렇게 가입해서 하시면 되겠고, 어, 서비스 관련해서, 어, 와우넷으로 또 문의 주셔도 돼요. 일오구 공칠공공 이쪽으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